교회를 떠나는 청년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청년들의 고민을 공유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굿티비가 글로벌 선교방송단 2만 시대를 앞두고 세계 복음화를 위한 선교사역에 나섭니다.
올해로 데뷔 20주년을 맞은 가수 조성모 씨가 자신의 신앙 간증을 담은 첫 CCM 앨범을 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교회를 떠나는 청년이 늘고 있습니다. 심각한 취업난과 결혼 문제 등으로 신앙생활을 멀리하게 되기 때문인데요.
청년들의 현실적인 고민을 함께 나누고 교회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한혜인 앵커가 취재했습니다.
청년사역단체 새길과 새일이 864명의 청년을 직접 만나 교회를 떠나는 이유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조사 결과 1위는 경제활동, 2위는 교회가 주장을 억지로 강요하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관계의 문제, 목회자의 비윤리적인 삶, 믿음의 결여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사단법인 새길과 새일, 기독교 변증사역연구소, 그리고 굿티비가 공동으로 주최한 빛으로 포럼은 청년의 시선에서 현재 한국교회가 처한 상황을 진단하고 대화를 통해 대안을 모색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 청년들이 자꾸 예수님을 떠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에 잘 속하면 그들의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선하고 온전한 것이 되는지에 대한 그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이번 포럼엔 약 150여 명의 청년 사역자와 리더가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교회가 청년들의 고민에 공감하고 논리적인 해답을 제시할 때 청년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평소에는 답을 찾지 못했던 질문들에 대해서 찾음으로써 하나님은 더 어떤 분이시고 또한 그걸 통해서 누군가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좀 더 바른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사역자가 되고 싶어서 그런 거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논리적인 부분으로 성경을 설명하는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청년들이 새로운 새신자들이 저희 교회에 저저번 주부터 계속 한 팀 한 팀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성경에 대해서 더 이야기해 줄 수 있고.
청년들은 2박 3일간 진행되는 이번 포럼에서 종교 다원주의자, 무신론자, 과학이 진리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논리와 비교해 기독교의 진리가 무엇인지 체계적으로 배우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청년들이 크리스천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공감하는 교회의 노력이 무엇보다 절실해 보입니다. GOODTV 뉴스 한혜인입니다. 굿티비가 세계 복음화의 비전을 함께 이뤄갈 동역자를 찾습니다. 한국교회의 선한 사역을 알리기 위해 창단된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은 선교에 소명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함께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은 교회의 선한 사역과 목회자들의 아름다운 헌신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기획된 제도입니다. 미자립, 개척교회와 파송 선교사들의 사역, 교회 공동체의 정보를 공유하고 지원하며 초대교회의 공동체 정신을 되살리기 위한 다양한 사역을 전개합니다. 이를 위해 현재 17,000여 교회와 단체, 성도가 글로벌 선교방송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의 활동은 TV 뉴스와 프로그램, 인터넷 신문, 지면신문을 통해 전국 교회와 세계 각지에 소개됩니다. 현재 10기를 모집 중인 글로벌 선교방송단은 선교방송교회와 교회 기자, 선교사 기자, 학생 기자, 선교방송 PD와 미디어 선교사로 구성됩니다. 미디어 선교에 소명이 있고 세례받은 정통교회 교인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발라드 음악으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은 가수 조성모 씨가 첫 CCM 앨범을 선보였습니다. 조 씨는 지난 20년간 뮤지션의 길을 인도한 주님께 드릴 것은 감사뿐이라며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가수 조성모 씨의 CCM 음반 Thanks 발매를 기념하는 감사 예배가 열렸습니다. 이날 설교를 맡은 로아 29 문화선교단 최원준 목사는 조성모 집사는 세상의 부와 명예를 얻은 가수였지만 그 삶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며 사는 신앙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예배 후 조 씨는 이번 앨범에 대한 소개와 함께 수록된 찬양을 직접 불렀습니다. 조 씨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이번 앨범에 담았다며 이 자리를 계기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문화사역자가 되도록 더욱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CCM 사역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없지만 2년에 한 번은 앨범을 통해서 더 나아가 새 노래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굿티비가 발행하는 종합주간지 위클리 굿뉴스의 주요 소식을 김민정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주 주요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계의 만남으로 불리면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남북미 정상회담. 한반도 정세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는데요. 향후 전망은 어떤지 알아봅니다. 혼밥 문화가 확산하면서 사회 경제 전반에도 여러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1인 가구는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삶의 패턴까지 바꾸는 1인 가구의 실태를 조명했습니다. 계속되는 경기 불황에 빚을 갚지 못하고 파산하는 개인과 기업이 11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살펴봅니다. 사람을 살리는 한 통의 전화, 한국 생명의 전화에서 40년째 상담 봉사를 하고 있는 박주선 이사를 만났습니다. 이번 한 주 가장 뜨거웠던 이슈는 단연 남북미 정상회담이 아닐까 싶습니다. 판문점에서 성사된 남북미 정상의 역사적인 만남은 세계를 떠들썩하게 한 뉴스였습니다. 특히 지난 2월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 교착 상태에 있었던 북미 관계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다는 평가입니다. 앞으로 북미 간의 비핵화 협상이 어떻게 전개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속도보단 좋은 협상을 하겠다는 양국의 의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번 회담을 계기로 남북에 이어 북미의 새로운 평화 시대가 시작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북미 관계의 개선에 대한 기대와 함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진전시키는 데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혼밥, 혼술, 혼행, 혼영. 혼자 밥을 먹고 술을 마시고 여행을 하고 영화를 본다는 뜻의 신조어입니다. 우리나라의 1인 가구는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2020년에는 1인 가구의 수가 600만 호를 넘을 것이란 전망도 나오는데요. 더 이상 낯설지 않은 1인 가구의 생활 행태는 사회 경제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1인용 간편식, 배달의 플랫폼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주택시장도 1인 가구에 맞는 중소형 물량이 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1인 가구의 특성을 파악한 정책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번 주 굿뉴스에선 40년째 한국 생명의 전화에서 상담 봉사를 하고 있는 박주선 이사를 만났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한국 생명의 전화가 주관하는 시민상담교실에 참여하면서 봉사를 시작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죽음을 결심한 사람들의 전화를 받으면서 생명의 소중함을 매 순간 절감한다고 합니다. 더 살아보겠다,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을 들을 때 가장 보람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4년 전부터는 박 이사의 딸도 이 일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 이사는 절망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절망은 곧 기회라 말해주고 싶다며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범죄인 인도 법안으로 촉발된 홍콩의 민주화 시위가 갈수록 격화되고 있습니다. 홍콩 반환 22주년이었던 지난 1일 55만 명의 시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들은 범죄인 인도 법안의 완전 철폐와 캐리람 행정장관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일부 시위대는 국회에 진입해 의사당을 점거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는데요. 민주화를 향한 이들의 열망이 어떤 결말을 맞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진은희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4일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해 명백한 경제보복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일본이 규제를 철회하지 않는다면 세계무역기구의 제소를 비롯한 상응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본이 한국의 주력 수출 제품인 반도체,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 사용하는 자국산 소재, 부품에 대한 수출 규제에 나선 데 따른 대응입니다. 홍 부총리는 해외 의존도가 높은 부품, 소재, 장비 등의 국산화를 적극 추진하고 관련 예산이 필요할 경우 임시국회 추경안 심의에 반영해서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T업계에 따르면 아마존, MS, 구글, HP, 델, 소니, 닌텐도 등이 탈중국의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으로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부과하자 관세 위험을 해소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 1위와 3위 PC 제조업체인 HP와 델은 노트북 생산의 30%를 중국 밖으로 옮기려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니케이는 이에 대해 이번 조치가 중국의 수십 년 성장을 이끌어온 전자제품 수출에 타격을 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무상보육이 실시되고 있지만 0에서 5세 영유아를 키우는 가정에서 한 달에 아이 한 명당 보육과 교육비에 23만 원을 지출한다는 보건복지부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정부가 부담하는 교육비를 제외한 금액으로 가계소득에서 평균 4.9%를 차지합니다. 특별활동비, 현장학습비, 셔틀버스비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보육, 교육비 지출이 가구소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적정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정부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진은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선교사 멤버 케어를 위해 선교사 공제회를 설립한다고 밝혔습니다. KWMA는 공문을 통해 최근 예비조사를 마치고 타당성 조사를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선교사 공제회 설립은 기존 선교사들의 복지를 향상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차세대 선교사 동원에 큰 동력을 얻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삼성노조 설립 과정에서 발생하는 인권침해 실태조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엽니다. 교회협은 강남역 사거리 한가운데서 32일째 이어지고 있는 삼성해고 노동자 김용희님의 단식 고공농성에 깊은 우려를 표한다며 문제 해결을 위해 시민사회와 힘을 모으겠다고 말했습니다. 기자회견은 8일 오전 11시 국가인권위원회 앞에서 진행되며 다산인권센터, 반도체 노동자 건강과 인권지킴이 반올림, 비정규 노동자의 집 꿀잠 등이 공동 주최합니다. 국제구호개발기구 옥스팜 코리아가 전 세계 빈곤층 여성들을 돕기 위한 기부 캠페인 옥스팜 워크를 전개합니다. 옥스팜 워크 캠페인은 10km를 걸으며 빈곤국가 여성들이 깨끗한 물을 구하기 위해 걷는 여정을 체험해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오는 9월 1일 강원 인제군 소양강 둘레길에서 진행됩니다. 참가 접수는 8월 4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윤동주의 시와 함께하는 한일교류 한글서예 축제가 열립니다. 예술로 통하다 협동조합 꼴통, 춤추는 평화, AVEC가 주최하는 이번 한글서예전은 8월 4일까지 경기 파주 출판도시 지혜의 숲에서 진행됩니다. 홍순관, 다나카 이훈, 오카야마 조선학교 학생들이 전시작가로 참여합니다. 작가들은 우리 글을 쓸 수 없었던 윤동주가 타국에서 숨죽이며 써 내려간 문장을 한글 서예로 만나볼 수 있다며 이번 행사는 평화에 대해 절박한 사람들이 모인 작은 평화축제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